와, 이 귀여운 친구가 누구일까요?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만날 수 있는 다람쥐예요. 다람쥐의 가장 큰 특징은 등에 있는 다섯 개의 검은 줄무늬. 마치 호랑이처럼 멋지죠? 작은 몸집에 커다란 눈이 너무 사랑스러워요. 다람쥐의 볼에는 특별한 주머니가 있어요. 여기에 먹이를 가득 담아서 집으로 옮겨가죠. 다람쥐는 겨울을 대비해 도토리와 견과류를 땅에 묻어둬요. 무려 일만 개나 저장하지만 그중 사천 개만 기억한대요. 깜빡한 도토리들이 나무가 되어 숲을 만든답니다. 추운 겨울이 오면 다람쥐는 겨울잠을 잡니다. 하지만 완전히 자는 게 아니라 가끔 깨어나서 저장한 먹이를 먹고 다시 잠들어요. 다람쥐는 숲의 농부라고 불러요. 먹이를 나누어 심어서 숲을 가꾸거든요. 우리가 산에 갈 때 다람쥐를 만나